자, 여기 점이 여기 있잖아.
안녕하세요. 제이슨 킹 수학입니다. fx는 1이 있겠지.
여기는 점이 없지. 그럼 당연히 0이겠지.
두 근이 있어 없어?
네.
그 다음에 두 개 써야 돼, 세 개 써야 돼.
두 개.
여기 몇인지 모르지.
안녕하세요. 제이슨 킹 수학입니다.
네.
그렇다고 세 개는 아니야, 절대.
fx는 1이 있겠지.
네.
근데 여기 1이라고 했으니까 여기는
7.
안녕하세요. 제이슨 킹 수학입니다.
그럼 30.
근데 6일 수도 있잖아요.
fx는 1이 있겠지.
왜 6일 수가 있어?
여기서 빌려 갔을 수도 있잖아요.
두 근이 있어 없어?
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라고. 36
근데 그 두 근의 대칭축이 얼마야?
곱하기 2 할 거야, 나는.
마이너스 1과 3의 중심이니까 1이 되는 거야.
네.
아니면 말고.
두 근의 합도 1이 되는 거야.
네.
두 근의 평균이.
112니까
그러니까
근데
36 곱하기
알파 플러스 베타는 2가 되겠지.
없어요.
그 다음에 f의
있나?
3.
알파, f의 베타는 0이 되겠지.
왜 8이잖아요. 없어요. 안 돼요.
알파 플러스 베타는 몇이야?
36.
마이너스 1과
실패했네?
네, 실패해요.
3이니까 2가 되지.
그럼 네 말이 맞네.
그러니까 x1 플러스 여기다 넣은 거 이게 알파고 x2 플러스 더하기 있겠지.
다른 거 없어? 빌려왔다고? 이렇게 되네.
네.
두 근이 있어 없어?
13
근데 그 두 근의 대칭축이 얼마야?
빼기 4 9 2
마이너스 1과 3의 중심이니까 1이 되는 거지. 그래서 두 근의 합도 1이 되는 거야. 두 근의 평균이.
192가 돼?
그러니까 알파 플러스 베타는 2가 되겠지.
여기가 몇인지 안 정해졌잖아요.
그 다음에 f의 알파, f의 베타는 0이 되겠지.
6이랄까?
알파 플러스 베타는 몇이야?
7 36 곱하기 7.
마이너스 1과 3이니까
너무 크잖아.
네.
2가 되지.
4.
그러니까 x1 플러스 여기다 넣은 거 이게 알파고 x2 플러스
안 돼요.
얘를 바꾸면 안 돼?
베타라고 쓸 수 있어 없어? 그럼 한 근이 이게 마이너스 1이고 이게 3인 거지. 그러니까 x1은 몇이야?
5 해봐요.
x2는 몇이야? 그러니까 합은 마이너스 2고 곱은 마이너스 3이 되겠지.
얘도 지우고. 얘가 2는 맞죠? 아닌가?
맞지? 2는 맞지. 여기 어렵네 이게. 7 빼기 1은 1이고, 응?
네.
30 몇백 곱하기 몇이 2야. 102에서 놀아야 돼. 그러면 31 곱하기 3
안 돼요.
32 33 곱하기 4 하면 되겠네. 3, 4, 10이니까.
그러면 안 되잖아요. 얘 4 했었을 때 안 됐었죠. 이거 4고 여기 3.
그러면 3.
근데 8 집어넣으면 되나?
그러면 좀 큰 수로 가야겠네.
9에서 2 나오는 거 없잖아요. 98, 2, 2가 나와야 되잖아요.
이게 안 나와.
4 너무 작아요. 8을 16 안 되잖아요. 4가 되죠. 아니, 38 곱하기 4요.
왠지 뛸 줄인데?
그러면 얘가 안 되죠. 38 곱하기 2 아니니까. 76이니까 안 되잖아요. 애초에 76인 것부터 잘못했어요. 얘가 6이 돼야 돼요. 아닌가? 아, 그러면 그래, 여기다 32로 해놓고 그럼 2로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이게 32로 해봐요. 그럼 2니까 64 해가지고 8. 안 되네? 너무 커요. 3 해도 안 돼요. 어, 되네?
5분이나 걸렸다.